이거는 어디?
이거는 제가 만든 타올인데 이거 사진 몇 장만 어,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네.
어, 뒤로 조금만 더 가주시면 네, 사진 몇 장이랑 동영상 하나만 찍을게요.
네.
하나, 둘, 셋. 어, 좋아요. 어이, 모델 핏이네. 하나, 둘, 셋. 자, 하나, 둘, 셋. 둘, 셋. 어,
어! 아! 아! 아, 진짜 똥 나올 뻔했어. 아, 씨!
아니, 아니, 괜찮으세요?
아, 똥 나올 뻔했어요, 진짜로. 아! 아! 아!
헤비급이신가요?
예. 무제한급입니다.
아, 무제한급이에요?
아.
아, 근데 대체적으로 그 파이터들이 조류를 좀 무서워하는 경향이 있긴 한 것 같아요.
아니, 근데 새는 별로 안 무서워하는데, 아, 제가 깜짝 놀랐어요.
네. 아, 가, 아 너무 갑자기 나와가지고 그럴 수 있죠.
아. 아, 예. 와.
아, 놀라셨구나.
이거 어떻게 만들었어요, 이거?
어, 어, 까마귀 소리는 어땠어요?
어, 어. 아, 너무 리얼했어요.
리얼했어요? 저 친구가 이게 동물 소리 이런 거 소리꾼이어가지고.
아. 아, 진짜 너무 잘하셔서 깜짝 놀랐습니다.
<laughs> 근데 네, 근데 하석주 선수 이번에 그 대회 준비하고 계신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.
네. 네, 칠월 이십팔일 날 에이알씨 준비하고 있고요.
어, 어, 감량 좀 해야 돼요?
감량을 조금 해야 되긴 하는데 <laughs> 그래도 열심히.
아, 그래요? 그러면 칠월에 경기를 하시는 하석주 선수 <laughs> 준비 잘하시고 저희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칠월. 네. 네.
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 어, 깜짝이야.
왜?
뭐야, 내 말? 어, 씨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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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아, 저 무용도 싫어해요, 왜? 아, 진짜. 아, 진짜.
<laughs>
아니, 몰래카메라예요? 아, 어, 저.
예, 몰래 카메라예요.
이거 뭐야? 아, 이거 빨리 떼세요, 이거. 아, 네, 뗐어요, 뗐어요.
<laughs>
아, 진짜 빨리. 격투기 선수예요. 아, 아, 나 뱀 싫어요, 진짜. 아,
네, 뗐고요. 네, 이렇게 귀여운 하석주 선수 칠월까지 몸 관리 잘하셔서 <laughs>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
아, 아, 저 좀 치워주시면 안 되겠어요? 네, 떨어져 있을게요. 응원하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뱀을 진짜 무서워하는구나.
아, 저 진짜 뱀 싫어요. 세상 제일 싫어요, 뱀을.
<laughs> 네.